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입니다. 어느덧 올 한 해를 함께 마무리할 새 시즌이 다가오는데요. 새로운 소식들 카러플 속보에서 만나보세요. 고래처럼 힘차게, 인어처럼 우아하게. 이번 시즌 테마는 신비로운 심해 어비스입니다. 해저와 수면 위를 자유롭게 핸들링하며 바다향이 물씬 풍기는 신규 트랙들을 달려보세요. 뽀글뽀글 바닷속에서도 안전주행 잊지 마시고요. 마이룸의 푸른 바다를 그대로 옮겨왔어요. 라이더님들과 함께 심해의 보물찾기 한 판은 어떨까요? 숨은 참지 않아도 된대요. 어비스를 밝게 빛내줄 신규 카트를 소개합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의 마피아 비셔스, 맹독을 품은 어둠 속의 위협 히드라, 상처 가득한 심해의 괴물 하이퍼 스팅레이, 웅장한 바다의 지배자 모비딕, 에메랄드빛 바다를 품은 오션 버스트, 그리고 이번 시즌 대망의 하이라이트 카트, 시간의 흐름조차 지배하는 크로노스 에어와 크로노스 엠퍼러까지. 어비스에서 강렬한 주행을 경험해보세요. 신규 업적과 타이틀 사막의 주인이 추가됩니다. 또 스피드 모드에는 드리프트 각도 표시 옵션이 추가되는데요. 완벽한 드리프트에 활용해보세요. 기다리면 열리는 상자의 대변신! 풍부한 보상과 함께 시즌마다 열리는 상자로 찾아옵니다. 더욱 편리하게 개선될 컬렉션 감정소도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라이더님 마음에 쏙 드는 편의성 개선을 함께 가져올게요. 어비스에는 어떤 캐릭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뒤뚱뒤뚱 걸음으로 우리 맘에 퐁당 파고들 펭귄 캐피부터 바다의 마법 같은 신비로움, 인어 미즈 로두마니, 근엄하지만 귀여워요. 바다의 신이 된 포세이돈 배찌와 어비스에서 찾아온 카이로스까지 귀엽고 신비로운 캐릭터들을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종료 상품과 콘텐츠에 대해서는 커뮤니티 체크리스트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쉿, 콜라보 이벤트도 준비 중이니 설렘의 끈을 놓지 마세요. 카러플 속보 신규 시즌 소식은 여기까지. 너울대는 파도처럼, 꿈꾸는 소녀처럼. 우리 모두 어비스에서 또 만나요.